자, 오늘은 MACD 부가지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금방 끝나요. 여러분들이 보기도 편하고 굉장히 쉬운 지표라서 심도 있게 파고 들어가면 좀 더 어렵겠지만 굉장히 간단하게 알면 내가 실제로 매매할 때 필요한 부분만 요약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정 방법부터 볼게요. 우리 여기 보시면 이제 설정 잘 하시죠? 지표 요거 누르시면은요, 지표 클릭하셔서 검색창에다가 MACD 있는 그대로 치시면 돼요. 그럼 MACD라고 나오죠. 요거 클릭하시고요. 요거 클릭하시면 여기 요렇게 나오시는데요. 요렇게 뭔가 선이 나와요. 여기 설정, 우리 MACD에서 여기 설정 톱니바퀴 모양 여기 들어가시면 설정이 나와요. 일단 input부터 볼게요. input, fast length라고 해서 빠른 선, 그리고 slow length라고 해서 26, 느린 선, 그리고 소스는 close, 시그널 시간은 9. 요거는 우리 관리자라고 하나요? 우리 여기 설정하시는 분이 가장 베스트인 지표를 갖다 놓은 거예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Fast length 12, slow length 26, source close, 시그널 시간 9로 하셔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습을 조금 바꿀 건데요. 히스토그램이라고 해서 여기 이렇게 색깔 칠해져 있는 거 있어요. 요거는 제가 설정해 놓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잘 보이고요. 불투명성은 100으로 해서 두께는 그냥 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MACD라고 나와 있죠. 요게 이제 메인 지표인데요. MACD라는 지표를 까만색 선으로, 우리는 중요한 지표들을 지금 까만색 선, 121선도 까만색, RSI도 까만색, 이렇게 까만색으로 바꿔주고 있죠. 불투명성 100으로 해서 까만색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시그널선, 우리가 MACD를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왔다, 뭐 데드 크로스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골든 크로스에 걸맞는 노란색 선으로 바꿔줍니다. 노란색 선으로 바꿔주고 약간 주황색 빛 나셔도 잘 보이겠죠. 노란색 선으로 바꿔주고 불투명도 100으로 한 다음에 두께는 얇게. 그리고 정밀도는 요거는 기본 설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요런 모양이 나와요. 일단 MACD를 사용하는 목적과 어느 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MACD를 왜 쓰냐면 매수 매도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씁니다. 매수 매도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쓰고, 두 번째, 그리고 MACD 지표가 잘 먹히는 구간이 있어요. 구간이 있는데 급격한 상승이 나오거나 급격한 하락이 나오는 곳에서는 MACD 지표가 약간 잘 안 먹혀요. 완만한 어느 정도 이런 파동이 있는 횡보 구간에서 사용합니다. 횡보 구간. 그때 사용하시면 저점에서 타점 잡고 고점에서 타점에서 팔고 요런 데에 굉장히 잘 먹히는 지표예요. 그래서 횡보 구간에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지표다. 횡보 구간이 뭐 거의 절반이 넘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차트에서 보면 횡보 구간이 절반이 넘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횡보 구간, 여기도 횡보 구간, 지금도 횡보 구간, 어제도 횡보 구간, 내일도 횡보 구간, 횡보 구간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MACD 지표를 쓸 일이 굉장히 많다는 거, 그거 유념해 보시고, 자, 그러면 각설하고 바로 MACD 지표 어디서 쓰는지 볼게요. 어떻게 쓰는지. 자, 그럼 각설하고 MACD 지표 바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사용하냐면 MACD 지표를 보시면 이렇게 조금 줄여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영선이 있어요. 영선, 영구간선. 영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요 빨간색 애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빨간색 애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요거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기 보면 여기 모양이랑 비슷해요. 여기 모양이랑. 간단하게 얘기해서 그냥 매수 매도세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요 빨간색 색깔 선은 매수 매도세. 세가 뭡니까? 세기. 아래로 요렇게 쳐져 있으면 뭐예요? 0구간 기준으로 매도세가 강한 지점. 요렇게 위로 돼 있으면 매수세가 강한 지점. 맞습니까? 아래로 쳐지는 구간은 매도세가 강하니까 아래로 내려오고 있죠. 위로 올라가는 구간은 매수세가 강하니까 위로 올라가고 있죠. 0구간 기준으로 아래에 있는 빨간색은 매도세, 위에 있는 빨간색은 매수세라고 이해하시면 가장 편안하고요. 그리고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요 매도 매수세가 아니라 요 까만색 노란색 선이에요. 까만색 선이 MACD 선이고 기준선이라고 하는데 각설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렇게 크로스하는 구간을 우리가 매도 매수 타점으로 잡을 거예요. 우리 MACD 지표하고 MACD 선 까만색 선이랑 노란색 선 기준선이 크로스 되는 지점을 매수 매도 타점으로 잡을 겁니다. 맞는지 볼까요? 요렇게 노란색 선이 내려오다가 까만색 선도 같이 내려오죠. 근데 요게 속도가 다르거든요. 까만색 지표가 먼저 올라가고 노란색 지표가 느리게 천천히 따라 올라가니까 여기 크로스가 생겨요. 크로스. 요 크로스가 영선 기준으로 아래에서 생기면 이거는 매수 타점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샀어요. 여기 어디예요? 이렇게 올려보시면 돼요. 여기쯤 되네요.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했네요. 자, 여기 지금 횡보 구간이죠, 여러분. 큰 변동 없이 횡보 구간인데, 자, 위로 올라와요. 이제 노란색 선이 위로 올라오고 까만색 선도 같이 위로 올라옵니다. 까만색 선이 더 빨라요. 근데 까만색 선이 더 빨리 밑으로 처지기 시작하네요. 처지기 시작하면서 노란색 선도 같이 밑으로 처지는 요 시점에 다시 요 크로스 구간이 생깁니다. 어디예요? 여기가 매도 타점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영선 구간 위에서 크로스 구간이 나오면은 여기가 매도 타점이 돼요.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이렇게 우리가 여기서 팔았다고 쳐볼게요. 여기서 팔았네. 팔고 이제 다시 영선 구간 밑으로 내려갈, 매수 타점이 없으니까 영선 구간 위에서는 매수를 안 하는 거예요. MACD 좌표는. MACD 지표에서는 영선 구간 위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영선 구간 아래에서 이렇게 다시 위로 MACD 지표가 올라오고 노란 색깔 기준선이 따라 올라가면서 크로스, 여기 이렇게 올려보면 여기죠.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항상 영선 기준이에요. 영선 기준. 얘가 기준이에요. 그리고 다시 볼까요? 여기 MACD 좌표가 쭉 또 올라가다가 여기서 내려오면서 얘도 올라가다가 기준선도 여기서 크로스, 영선 위죠. 그러면 여기가 매도 타점이 되는데 쭉 올려서 보면 여기네요. 그럼 우리 먹었습니까? 그럼 우리 먹었네요. 맞나요? 맞습니까? 요렇게 MACD 좌표는 횡보 구간에서 굉장히 굉장히 신뢰도가 강한 매수 매도 타점 부가 지표가 됩니다. 근데 횡보 구간에서 잘 먹혀요. 왜 그런지 아닌 곳을 한번 볼게요. 변동이 급격한 곳 보겠습니다. 자, 하락 시그널이 너무 강해서 계속 밑에서 쳐져 있는 구간 있죠. 여기서는 크로스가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보이십니까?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어디서 매수할 거야? 자, 매수세가 강한 데서 보겠습니다. 크로스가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나왔다 풀렸다. 급격한 하락이나 급격한 상승이 있는 지점에서는 MACD 지표가 잘 먹히지 않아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MACD 지표는 횡보 구간에서 쓰고, 두 번째 영선을 기준으로 하고, 세 번째 영선 아래서 크로스가 나오면 여기가 매수 타점으로 보고, 네 번째 영선 위에서 크로스가 나오면 우린 여기를 매도 타점으로 참고한다. 자, MACD 지표 무슨 지표입니까? 얘가 일단 기본적으로 부가 지표입니다. 참고한다. 오케이. 이거 이제 무슨 말인지 아시죠? 얘만 보고 매도 매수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고요. 거래량 보시고 RSI 보시고 추세 보시고 종합적으로 봤을 때 MACD 지표도 크로스가 나왔으니 매수 매도를 하면 좋겠다라고 판단을 내리시는 그런 부가 지표입니다. 정리되셨나요? 간단하죠? MACD 영선 기준으로 크로스로 매수 매도한다. 자, 그러면 또 여기서 나오는 질문이 있죠. 자, 웃기 선생님, 그러면 몇 분봉으로 봐야 돼요? <laughs> 제가 강의 때마다 얘기하죠. 몇 분봉으로 봐야 됩니까? 자, 단타 하시는 분들은 5분, 15분 봉으로 보시고요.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1시간, 4시간, 1봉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단타 하시는 분들도 횡보장을 파악할 때는 1시간, 4시간, 1봉도 보셔야겠죠. MACD 지표는 횡보에서 가장 잘 먹히는 지표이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여기까지 정리하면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